안녕하십니까. 직장인 장기주식투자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직투장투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일 신규 상장한 에이치피오에 대한 영상입니다. 해당 영상은 제가 추후 매수를 위해서 공부하고, 공부하는 영상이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공모가 희망 범위는 이만 이천이백 원에서 이만 오천사백 원이었고 최종 공모가는 이만 이천이백 원에 형성이 되었습니다. 어, 뭐 뉴스에서는 수요 예측 시에 이만 오천이백 원까지 형성이 되었는데 주주 친화적인 관점에서 공모가를 좀 더 하향해서 결정했다라고 합니다. 이번 공모를 통해서 약 육백오십억 원에 대한 금액을 모집을 했고, 그래서 이제 뭐 시설자금, 영업 양수자금, 뭐 타법인 취득자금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그 이 에이치피오 같은 경우에는 건강기능식품 군에 속해 있고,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프로바이오틱스인 덴마크 유산균 이야기, 그 다음에 추루 비타민이 있습니다. 제 포트폴리오에도 건강기능식품 관련된 기업들이 두 개 있습니다. 종근당 홀딩스, 그 다음에 뉴트리가 있는데, 종근당 홀딩스도 그 라토핏이라는 프로바이오틱스를 이제 시장에서, 시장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에이치피오 같은 경우에는 이 덴마크 유산균이 프리미엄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도 되게 높고, 이 비타민 또한 프리미엄 비타민으로, 비타민으로 그 시장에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어, 에이치피오 같은 경우에는 상장 당일 공모가를 하회한 이만 원의 그 주가가 형성이 됐고, 주가가 하락을 해서 최저점인 만 육천칠백오십 원까지 주가가 하락을 했었습니다. 시가총액은 약 삼천육백억 수준으로 뉴트리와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음, 이 기업 실적을 보면 뭐 정말 기업 실적이 환상입니다. 매출액이 뭐 매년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매년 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정말 이러한 경영 실적들이 계속해서 나와준다라고 하면 정말 미래가 매우 기대가 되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대 주주로는 이현용 뭐 대표이사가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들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그 투자 설명서에 있는 위험 요소를 좀 끌, 끌고 왔는데 그냥 한 번씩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경쟁 심화에 관련, 관련 위험성. 건강기능식품 시장 규모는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고 많은 업체들이 해당 산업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에는 건강기능식품 제조업체는 비교적 소수이나 건강기능식품 판매업체 수는 매우 많은 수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지금 그 에이치피오 같은 경우에도 건강기능식품을 직접 제조는 하고, 하지 않고 이거는 그냥 외주를 주고 있답니다. 그렇듯 해당 브랜드를 가지고 가진 업체들은 많은데 이걸 제조할 수 있는 업체들은 비교적 소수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쟁으로 인해서 브랜드 경쟁으로 이어져 각 기업은 제품에 대한 신뢰를 높이기 위해 품질 안정성, 인증 성분들을 부각해 차별성을 강조하며 소비자를 공략하고 있다. 이는 단가 인하 및 유통 채널 경쟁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며 당사의 영업 환경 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존재한다. 근데 확실히 저, 저 같은 경우에도 건강기능식품을 구매를 할 때 사실 뭐 약이다 보니까 그 약품에 대한 효능 이런 걸 알 수가 없, 없어서 브랜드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따지, 따지다 보면 에이치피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프리미엄 브랜드로서 좀 잘 알려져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산업 규제 관련 위험입니다. 건강기능식품 제품은 여러 연구와 임상을 통해 안정성이 입증되어 있지만 안정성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어 각 제품의 안정성 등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뭐 이거는 사람이 먹는 거기 때문에 언제나 좀 리스크가 큰 것 같습니다. 한번 잘못되면 바로 회사가 상폐당할 수도 있는 위험이 항상, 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품 외주 가공업체 생산의 위험. 당사는 효율적인 경영을 위해 생산시설을 직접 보유하지 하지 않고 있으며 대부분의 제품에 대한 전량 외주 생산을 통해 제품을 제조하고 있다. 그래서 덴마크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는 크리스찬 한센에서 외주를 하고 있고 이게 이제 덴마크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확실히 덴마크 쪽에서 이렇게 제품을 생산하다 보니까 소비자들도 아, 유럽이구나 이런 생각들 때문에 좀 브랜드 이미지가 좀 잘 잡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트루 바이타민은 노바, 노바렉스 쪽에서 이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그 이 위험 요소는 너무 제품이 뭐 프로바이오틱스 쪽에 좀 편중되어 있지 않나 라고 이제 이야기는 하고 있는데, 지금 제품을 매출 현황을 보면 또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비타민도 지금 비약적으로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은 이천십구 년 대비 비타민에 관련된 매출이 거의 두 배 이상 상승을 했고요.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음, 집약적인 매출에 탈피하기 위해서 신규 사업을 지금 투자를 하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좀 이렇게 눈여겨보고 있는 게 지금 반려동물 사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반려동물 관련된 식품 회사를 설립을 했다라는 부분인데, 최근 들어서 뭐, 음, 출산율도 저조하고 그러다 보니까 인구는 고령화되고 그래서 그 애완견들을 많이 기릅니다. 그래서 이제 단순히 애완견이 동물들로 취급되는 게 아니라 한 가족의 구성원으로 취급이 되, 되고 그러다 보니까 먹는 것도 되게 좋은 프리미엄급 먹는 것을 찾고 있는, 어, 시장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 맞춰서 아마 이게 잘 성공이 된다면 또 큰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장 이후에 시점별 유통 가능 주식수인데, 상장 직후에는 한 이십육 퍼센트가 상장이 가능하고 일 개월 후에는, 어, 이 중에서 한 이 퍼센트 더 이제 출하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장이 이 년 육 개월이 되면 이제 백 퍼센트 다 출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에이치피오를 막 이런 식으로 좀 공부하다 보니까 아, 정말 괜찮은 회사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보통 요즘, 어, 상장을 하면 뭐 따상이나 이렇게 돼서 너무나 시가총액이 높아서 뭐 살 염두가 안 됐었는데, 에이치피오 같은 경우에는 공모가 대비 좀 하회를 하다 보니까 어, 좀 괜찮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좀 유튜브에서 아이알 하는 부분들도 많이 좀 찾아보니까 찾아봐서 내용을 좀 요약을 했습니다. 일단 대표이사가 나와서 했던 말 중에 높은 연평균 성장률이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온라인 채널을 좀 확대하고 있다. 그래서 비투씨 중간에 유통사를 제외해서 직접 소비자의 어떤 의견들을 듣고 있다라는 부분, 그 예로 이제 또 일본 쪽에도 지금 진출해서 뭐 반응이 좀 좋았다고 합니다. 간사이 홈쇼핑에서 뭐 목표는 팔백 세트였는데 뭐 삼천오백 세트가 판매가 되었다. 그리고 중국 시장이 핵심인데 이천십오 년 진출 이후에 현재는 해외 탑 텐 유산균 기업으로 이제 인정받고 있고, 이천십구 년 유월에는 성장기 뭐 밀크 파우더 해서 뭐 고공가 그걸 론칭을 해서, 이게 원래 삼 세에서 십오 세 그 시장군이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시장군으로 론칭을 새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 일 위 회원제 마트 샘즈클럽 하이엔고를 입점을 해서 지금 매월 판매량이 좀 증가되고 있다라는 것을 좀 피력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한국 건강식품 같은 경우에는 수출이 사 퍼센트여서 어, 내수 시장이 중심인데 향후 이제 글로벌 건강식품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반려동물 식품 산업에 주목을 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제 생각은 어, 이, 이 정도면 어, 성장이 되게 기대가 되고, 음, 주가가 한 번 더 크게 조정이 오면 나쁘지 않겠, 어, 매수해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 좀 더 떨어지면 차주 월급 때 한번 담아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상입니다.